리안 흔들어. 자, 리안 잘 타네, 잘 타네, 잘 타네. 흔들어야지. 아, 그래. 다리 흔들어, 다리 흔들어. 다리 흔들고. 요! 다리 흔들어, 아, 다리 흔들어. 리안아, 다리 흔들어. 리안아, 다리 흔들어. 다리 흔들어. 다리 흔들어. 다리 흔들어. 다리 세게 흔들어. 야, 흔들어야 돼. 빨리 흔들어. 리안아. 다리 흔들어. 흔들어. 리안아, 다리 흔들으라니까. 아까 하대, 아까 잘하대. 다리 흔들어. 다리 흔들어. 옳지. 다리 흔들어. 힘줘, 흔들어. 다리 흔들어. 몸 비틀고. 몸 비틀고. 옳지, 옳지. 다리 더 흔들어, 흔들어. 다리 흔들으라니까. 다리 흔들어. 다리 흔들어. 그래, 니 스스로 흔들어야지. 잘하네. 한 번 더 흔들어봐. 아까 잘하대. 다리 흔들어.